소고기 미역국은 이제 그만. 진짜 건강 살리는 미역 황금 조합 세 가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너무나 자주 먹지만 제대로 알고 먹지 못했던 음식, 바로 미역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볼게요. 미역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생일 미역국, 산모 미역국 떠올리시죠? 맞아요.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일 년에 최소 한 번은 미역국을 먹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미역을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서 독이 될 수도 보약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같은 미역이라도 조합을 잘못하면 소화불량, 영양소 흡수 방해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요. 반대로 궁합이 맞는 식재료와 함께 먹으면 효능이 두 배, 세 배로 올라갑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미역의 효능을 이백 퍼센트 끌어올리는 황금 조합 세 가지와 절대 피해야 할 최악의 조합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건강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미역에 대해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 미역은 우리나라 연안에서 자라는 갈조류의 일종으로 예로부터 바다의 채소라고 불려왔습니다. 칼로리는 백 지당 고작 십오 케이칼 정도로 매우 낮지만 식이섬유, 요오드, 칼슘, 마그네슘, 철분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특히 출산 후 산모가 미역국을 먹는 건 단순한 전통이 아니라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식습관입니다. 미역 속 요오드와 철분이 산후 회복에 도움을 주고 식이섬유가 장 건강을 개선하며 알긴산 성분이 혈액을 맑게 해주거든요. 그런데 이런 좋은 미역도 잘못 먹으면 효과가 반감되거나 오히려 몸에 해로울 수 있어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하나 풀어드릴게요. 먼저 미역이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영향을 주는지부터 자세히 알아볼게요. 첫 번째, 혈압 조절과 혈관 건강입니다. 미역 속에는 알긴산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알긴산이 혈액 속 나트륨을 붙잡아서 몸 밖으로 배출시켜줍니다.
우리가 짜게 먹으면 혈압이 오르잖아요. 미역을 꾸준히 먹으면 그 나트륨을 자연스럽게 배출할 수 있어요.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미역을 주 삼 회 이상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수축기 혈압이 평균 오에서 칠 밀리미터 에이치지 낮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혈관 벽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효과도 있어서 동맥경화, 뇌졸중, 심장질환 예방에도 탁월해요. 고혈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혈관 건강 걱정되시는 분들은 미역 꼭 챙겨 드세요. 두 번째, 장 건강 개선입니다. 나이가 들면 장 운동성이 떨어지면서 변비, 더부룩함, 식욕 저하를 겪기 쉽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장 건강이 면역력과 직결되기 때문에 더욱 중요하죠. 미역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들어있어요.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불용성 식이섬유는 장을 자극해서 배변 활동을 촉진합니다. 하루에 미역 한 줌만 먹어도 변비가 개선되고 장이 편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장이 건강해지면 피부도 좋아지고 면역력도 올라갑니다. 세 번째, 갑상선 기능 강화예요. 미역의 대표 성분이 바로 요오드입니다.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 필수 재료인데요. 이 호르몬이 신진대사, 체온 조절, 에너지 생성, 피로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면 쉽게 피곤하고 추위를 많이 타고 체중이 늘고 우울감까지 생길 수 있어요. 특히 갱년기 여성분들은 갑상선 기능 저하가 흔하게 나타나는데 미역을 꾸준히 드시면 이런 증상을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단, 갑상선 질환이 이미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해요. 네 번째, 면역력 향상과 항암 효과까지 있습니다. 미역 속에는 후코이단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후코이단이 면역세포인 엔케이세포를 활성화시켜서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고 전반적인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후코이단의 항암 효과가 입증되었고요. 암 환자들의 보조식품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미역에는 항산화 물질도 풍부해서 노화를 늦추고 각종 염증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미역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부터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소고기입니다. 어? 소고기 미역국 많이 먹는데요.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맞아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미역국 조합이 바로 소고기 미역국이죠. 생일이나 산후조리 때 빠지지 않는 메뉴입니다. 하지만 영양학적으로 보면 이 조합은 그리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소고기는 고단백, 고지방 식품이고 미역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이잖아요. 단백질과 지방을 소화하는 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거기에 식이섬유까지 더해지면 위장에 과부하가 걸립니다. 특히 소화력이 약해진 중장년층이나 위염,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소고기 미역국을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고 속쓰림이 생길 수 있어요. 심하면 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미역국에 고기를 안 넣어야 하나요? 아니에요. 대신 닭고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닭고기는 소고기보다 지방이 적고 단백질 구조가 부드러워서 소화가 훨씬 잘 돼요. 닭고기 미역국은 담백하면서도 영양가 높고 소화 부담이 적어서 환자식이나 노인식으로도 추천됩니다. 두 번째, 참기름이에요. 참기름을 왜요? 미역 볶을 때 참기름 안 넣으면 맛이 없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참기름은 미역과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참기름의 지방 성분이 미역 속 미네랄, 특히 칼슘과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미역의 가장 큰 장점이 미네랄이 풍부하다는 건데 참기름 때문에 그 흡수율이 떨어지면 미역을 먹는 의미가 반감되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참기름의 발연점이 낮다는 점입니다. 참기름은 백육십 도 정도에서 연기가 나기 시작하는데 이 온도를 넘어서면 유해물질이 생성될 수 있어요. 미역을 오래 볶으면 당연히 이 온도를 넘기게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간단합니다. 미역국을 다 끓인 다음에 불을 끄고 그때 참기름을 살짝만 떨어뜨려서 향만 추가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참기름 특유의 고소한 향은 살리면서도 영양소 흡수 방해나 유해물질 생성 걱정은 없습니다.
정말 간단한 방법인데 효과는 큽니다. 세 번째, 두부입니다. 미역 두부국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담백하고 부드러워서 여름철에 특히 많이 드시는데요. 사실 이 조합도 영양학적으로는 권장하지 않아요. 이유는 미역 속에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옥살산이 두부의 칼슘과 결합하면 수산칼슘이라는 물질이 되는데 이건 체내에서 흡수가 안 돼요. 그냥 몸 밖으로 빠져나가 버립니다. 우리가 두부를 먹는 이유 중 하나가 칼슘 섭취 아닙니까? 특히 나이 들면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 칼슘을 챙겨 먹어야 하는데 미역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반감되는 거예요. 뼈 건강 챙기려고 먹는 건데 정작 칼슘은 제대로 흡수가 안 되니 참 아이러니하죠. 그렇다고 미역과 두부를 아예 먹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다만 같은 끼니에 함께 먹지 마시고 끼니를 달리해서 드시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미역국을 드셨으면 저녁에 두부찌개를 드시는 식으로요. 이렇게 하면 둘 다 제대로 영양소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파트입니다. 미역의 효능을 이백 퍼센트 끌어올려주는 최고의 황금 조합 세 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조합들은 영양학적으로도 검증되었고 실제로 효과도 뛰어납니다. 첫 번째, 오이입니다. 오이는 수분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고 칼륨이 엄청나게 풍부한 채소예요. 칼륨은 체내 나트륨을 배출하는 역할을 하는데 미역의 알긴산과 함께 작용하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오이의 또 다른 장점은 쿠쿠르비타신이라는 항염 성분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이 성분이 체내 염증을 줄이고 부종을 개선하는 데 탁월합니다. 특히 더운 여름철에 손발이 붓거나 얼굴이 붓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미역 오이냉국 한 그릇이면 그런 증상이 확 개선됩니다. 미역 오이냉국 만드는 법은 정말 간단해요. 불린 미역을 적당한 크기로 썰고 오이도 얇게 채 썰어서 찬물에 식초, 설탕, 소금 약간 넣고 섞으면 끝이에요. 여기에 다진 마늘 조금 넣으면 풍미도 좋아지고 살균 효과도 있습니다.
이 미역 오이냉국은 고혈압, 부종, 장 건강에 효과적일 뿐만 아니라 칼로리도 낮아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도 정말 좋아요. 한 그릇 드시면 포만감도 있고 체내 노폐물도 배출되고 입맛도 돌아오고 일석삼조입니다. 두 번째, 홍합이에요. 홍합은 바다의 우유라고 불릴 만큼 영양가가 높은 식품입니다. 홍합에는 아연, 철분, 셀레늄, 타우린 같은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특히 아연과 셀레늄은 미역의 요오드와 함께 갑상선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제대로 만들어지려면 요오드만 있어서는 안 되고 아연과 셀레늄 같은 보조 영양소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미역과 홍합을 함께 먹으면 갑상선 건강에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거예요. 또 홍합의 철분과 타우린은 피로회복과 빈혈 예방에 탁월합니다. 요즘 피곤하시거나 어지럽고 기력이 떨어지신 분들, 특히 여성분들 중에 빈혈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미역 홍합국 일주일만 꾸준히 드셔보세요. 몸이 가벼워지는 걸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미역 홍합국 끓이는 법도 어렵지 않아요. 홍합을 깨끗이 손질해서 물에 넣고 끓이면 국물이 우러나오죠. 거기에 불린 미역을 넣고 한 소끔 끓인 다음 국간장으로 간하고 다진 마늘, 파를 넣으면 완성입니다. 감칠맛도 좋고 영양도 만점이에요. 면역력 강화가 필요하신 분들, 수술 후 회복기에 계신 분들, 성장기 아이들에게도 미역콩합국은 정말 훌륭한 보양식입니다. 세 번째, 파입니다. 파는 우리가 흔히 쓰는 향신 채소인데요. 생각보다 영양학적 가치가 엄청나게 높은 식품이에요. 파에는 알리신이라는 유황 화합물이 들어있는데 이 알리신이 강력한 항균, 항염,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역과 파의 조합이 좋은 첫 번째 이유는 파가 미역의 찬 성질을 중화시켜준다는 점이에요. 한의학적으로 미역은 찬 성질의 식품인데 위장이 냉한 분들이 미역을 많이 먹으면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파는 따뜻한 성질이라서 미역과 함께 먹으면 위장을 보호하고 소화를 도와줍니다. 두 번째 이유는 파가 미역 속 미네랄의 흡수율을 높여준다는 점입니다.
파의 알리신 성분이 철분과 칼슘의 체내 흡수를 촉진하거든요. 그래서 미역국에 파를 넉넉히 넣으면 미역의 영양을 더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이유는 파의 살균 효과입니다. 파는 식중독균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미역과 함께 먹으면 장 건강과 면역력 향상에 더욱 좋습니다. 미역국 끓일 때 파를 송송 썰어서 마지막에 넣으시면 돼요. 너무 오래 끓이면 파의 영양소가 파괴되니까 불 끄기 직전에 넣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하면 소화도 잘 되고 위 부담도 줄어들고 영양 흡수도 잘 되고 정말 완벽한 조합이에요. 자, 여기서 미역 섭취할 때 꼭 알아두셔야 할 추가 팁 몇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첫째, 미역 불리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건미역은 찬물에 오에서 십 분 정도만 불리면 충분해요. 너무 오래 불리면 미역이 물러져서 식감도 나빠지고 영양소도 손실됩니다. 물에 담갔을 때 삼에서 사 배 정도 부풀면 적당히 불린 거예요. 둘째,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은 주의하세요. 미역의 요오드는 건강한 사람에게는 약이지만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으신 분들께는 독이 될 수 있어요. 갑상선 질환으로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셋째, 공복보다는 밥과 함께 드세요. 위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미역을 공복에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어요. 미역의 식이섬유가 빈속에 들어가면 위를 자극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밥이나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넷째, 미역은 신선한 것이 최고입니다. 요즘 마트에 가면 생미역도 있고 건미역도 있잖아요. 가능하면 생미역을 드시는 게 좋아요. 건미역은 건조 과정에서 일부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거든요. 생미역이 없으시면 건미역도 괜찮지만 구입하실 때 색깔이 진하고 윤기가 나는 것으로 고르세요. 오늘 내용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미역은 혈압과 혈관 건강, 장 건강, 갑상선 기능, 면역력 강화까지 책임지는 대한민국 대표 슈퍼푸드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조합이 중요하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절대 피해야 할 조합 세 가지. 소고기, 참기름, 두부. 소고기는 소화 부담이 크니 닭고기로 대체하세요. 참기름은 볶을 때 넣지 말고 마지막에 향만 추가하세요. 두부는 끼니를 달리해서 드세요. 효능 이백 퍼센트 올리는 황금 조합 세 가지. 오이, 홍합, 파. 오이 부종 개선, 고혈압 예방, 장 건강. 홍합 갑상선 건강, 피로 회복, 면역력 강화. 파 소화 촉진, 영양 흡수율 향상, 항균 효과. 여러분, 작은 식습관의 차이가 여러분의 건강에 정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저녁 미역국 끓이실 거면 오이, 홍합, 파 중에서 하나라도 꼭 함께 챙겨보세요. 그리고 소고기, 참기름, 두부와의 조합은 피하시고요. 특히 고혈압, 부종, 변비, 피로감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갱년기 증상 있으신 분들, 면역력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부터 미역 식단에 변화를 주셔보세요. 이 주만 실천하셔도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미역 레시피나 경험담도 공유해주시면 더 좋겠죠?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다의 모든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